안녕하세요. 허금산 프로 6단입니다. 이번 영상은 선수 역 원앙마 대 후수 귀마에서 선수 원앙마가 가장 꺼리는 초반전 차대 및 마대 대응법에 대해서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원앙마는 후수 귀마를 상대로 해서 초반에는 차대를 피면하고 마대를 피면해야 됩니다. 왜냐? 선수 원앙마는 후수 귀마에 비해 덤이 1.5점 적기 때문에 차대를 하고 마대를 하면은 기물이 없어짐으로 해서 수를 내기 좀 어렵습니다. 때문에 초반에는 웬만히 해서는 차대를 피면해야 되고 원앙마를 깨지는 것을 피면해야 돼요. 이것이 가장 꺼리게 됩니다. 그런데 상대방은 그것을 노리고 기어이 차대를 원하고 기어이 마대를 원합니다. 그러면 어떤 상황에서 차대를 하고 마대를 해도 괜찮은지 이번 영상에서 그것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 원앙마는 후수 귀마를 상대로 먼저 진마 쪽이 조를 쓸어서 찾기를 확보합니다. 상대도 찾기를 확보하고 일단 막아 나가고, 이때 막아 나가는 것은 양쪽 마가 다 나가도 됩니다. 제가 역원앙마 포진을 하기 때문에 좌측 마가 나갔고 면포를 안 치고 <clears throat> 중앙조를 쓸어서 막아 나갈 준비를 합니다. 상대방이 병을 올리기 앞서 먼저 병을 올립니다. 이러면 상대방이 막아 나와서 원앙마를 깨는 것을 미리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상대는 지금 차가 나왔죠? 저는 일단 기포를 하고 막아 나가서 차를 노립니다. 이러면 제가 여기에서 원앙마를 짜였는데 상대의 귀상이 나와서 마맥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러면 마맥을 막을 수 있는 이런 형태를 역원앙마라지요.
차가 들어서서 이런 형태를 갖추었는데 이때 제가 차대를 하지 않으면 제가 좀 불리합니다. 왜서 불리하느냐? 이제 차가 말을 눌러놓고 그 다음에 중앙조를 쓸면서 이쪽 저희 초이 우진을 향해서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우진이 상대적으로 상대방보다 기물이 좀 약해요. 상대방의 기물은 모두 저희 우측으로 집중되어 있습니다. 좌측은 별로 없죠. 병을 보면은 병이 지금 두 개가 왼쪽에 있고 그 다음에 세 개는 저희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병을 봤을 때 3병 대 2졸입니다. 이러면 기물이 이쪽으로 좀 치우쳤죠. 그리고 나머지 기물들도 이쪽 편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저희 우측에 배치할 수 있죠. 때문에 이때는 나가서 차대를 해버리면 그만큼 상대방이 공격이 누그러뜨려집니다. 물론 차가 하나 나와서 공격하기는 힘들겠지만 차대를 함으로 해서 상대방이 차가 나 한 수, 두 수, 세 수, 네 수를 허비해서 차대를 했습니다. 저는 안전대로 차대를 했으니까 상대는 그만큼 수순을 잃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원앙마 사실 최상위 형태라고 말할 수 있죠. 이런 안정된 형태를 갖췄어요. 양포 분할이 됐고 안공을 다 했고 상대방은 아직 안공을 하지 못했습니다. 후수임에도 불구하고 공격을 시도합니다. 상이 나가서 막아 나오는 것을 미리 방지합니다. 상대는 또 다시 포로서 들치기를 노리고요. 이때 막아 나오면 어쩔 수 없이 제가 마대를 해야 하는 상황인데, 그러면 상대는 그만큼 포가 또 공성에 입성하는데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상대는 일단 이런 수를 두었습니다. 상이 나오지 못하게끔 묶어두었어요. 그러면 이제는 저희 차도 출격해야 되죠. 차가 갈 자리는 어디냐? 지금 상대는 이쪽이가 불이가 없습니다.
마와 상이 불이가 없습니다. 서로 연결고리가 없다는 겁니다. 저는 지금 저희 상은 포가 지켜주고 저희 원앙마는 서로서로 원앙마로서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 연결고리가 있죠. 반면 상대의 상하고 마는 연결고리가 없습니다. 때문에 이쪽을 집중적으로 공격을 해야 됩니다. 이러면 상대가 마대를 나왔는데 이거는 핍박에 의해서 마대를 시도하니까 어쩔 수 없죠. 마대를 해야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마대를 해야 돼요. 이걸 피면하면 내가 미치기 때문에 몇 번 먹으러 오지 않습니까? 이럴 때는 더 생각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마대를 하게 된 가장 큰 동기는 뭐냐? 지금 상이 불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 졸하고 마, 이제 상이 중앙으로 나가서 협동 작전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대를 했고요. 마가 나가면서 상대방은 마한테 포를 지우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포가 들어갔고 제가 차가 여기에 서면서 상을 노립니다. 이러면 지금 상대방이 졸들은 이제는 여기에서 다 묶여 있습니다. 중앙에 있는 병은 묶여 있습니다. 움직이기 좀 어렵죠. 저희 여기 병이 지금 졸이 떠 있는데 요건 지금 하나가 풀이가 없죠. 떠 있는데 그래도 요거는 바로 차가 지켜줄 수 있고 마가 후퇴하면 지켜줄 수 있는 요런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면 상대는 상이 나왔거든요. 상이 여기에 요거는 옆구리죠. 네, 공성에 입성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거는 안 되지요. 막아야 됩니다. 들어가지 못하게끔. 다음 졸이 올라가면서 여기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죠. 마가 일단 후퇴하고 졸을 올립니다. 또 올리밀고요. 근데 여기에서 물론 졸 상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졸 상대를 하면 그냥 졸 상대를 하고 큰 타격을 주지 못합니다. 여기에까지 올라가서 졸 상대로 한다는 것은 요것은 기물을 활용하면서 효율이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내가 여기에서 졸을 그만큼 수순을 써가면서 올라갔는데 그냥 상과 대를 한다는 것은 긴물을 활용함에 있어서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일단은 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은 상으로 여기를 지금 둘치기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조를 올려 밀었고요. 상대방은 저희 차를 노리니 제가 한 발 내려서서 상에 들어가면은 멱을 막게 되죠. 그리고 이쪽 상이 항상 여기를 누를 때 이 상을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 이 상이 좋지 않아요. 여기를 올리면 저희 여기 조를 지금 이동하면은 그냥 졸병대를 하고, 만약 이동하지 않으면 차가 와서 여기 조를 노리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방은 일단은 먼저 올렸습니다. 상이 나가니까 상대는 상이 들어갔고 이제는 올라와서 여기 조를 노릴 수 있죠. 여기 조를 노리면 여기 살릴 수 없습니다. 그러면 만약 졸병대를 하면 조를 하나 더 죽게 되죠. 그래서 제가 일단은 막아 나갔고요. 다음 차가 이렇게 들어섰는데 제가 먼저 이쪽을 노립니다. 만약 여기에서 졸로 먼저 취하면 상장군을 칩니다. 상장군을 치면 살을 내렸을 때 다시 상이 들어오면서 여기 조를 노려요. 그러면 조를 노리면 벌릴 거예요. 벌리면 상에 저희 차가 노출되죠. 이때 포로 여기를 취합니다. 상을 취합니다. 그러니까 상대는 그걸 취하지 않고 제가 먼저 취하고 나서 여기를 취했습니다. 여기를 취하고 보니까 여기 이 싸움에서 졸병대 상졸대 되는데 차로서 조를 취하면, 근데 상대는 그것이 싫어서 일단 병으로서 저희 포가 후퇴하는 것을 막았네요. 그럼 저는 여기 와서 차대를 하는 것이 가장 좋죠. 상대는 차대를 하지 않고 저는 조를 일단 합졸시키고, 그러면 이때 상대방은 여기에서 상이 나오거나 병이 중앙으로 가져갈 수 있는데 지금 일단 상이 나오려고 하죠.
만약 이전에 이렇게 두면 내가 이렇게 두었을 때 여기를 올릴 수 있습니다. 아니면 여기를 올려서 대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대를 하면 그럼 지금 포가 갈 데 없죠. 아, 포가 여기로 올 수 있네요. 아, 여기는 뭐죠? 이쪽 차가 있기 때문에 이제 마가 후퇴하면 포가 죽죠. 때문에 이때는 차가 가서 상맥을 눌러야 되고요. 이렇게 오면 포가 이쪽으로 옮기면서 살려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여기를 눌렀을 때 여기를 올리 밀면은 제가 올라와서 포를 지켜야 됩니다. 이런 포를 살릴 수 있죠. 자, 다시 차가 가서 상을 눌렀고 포가 이제는 귀환을 해야 되죠. 귀환을 하고 이제 포장원을 불러야 됩니다. 차가 가서 포를 노리니까 일단 제가 포를 지키면서 포로 차상을 묶어 두었습니다. 상이 나가면서 포를 노리고 또 상이 나가서 일단 졸 상대를 하겠다는 거예요. 포로서 차를 쏴서 차를 노리는 건데 그것이 안 됩니다. 이렇게 쏘면은 이렇게 와요. 내가 이렇게 서면은 이렇게 옵니다. 이러면 소용이 없죠. 물론 포를 띄울 수는 있는데 포를 잡을 수는 없습니다. 상대방이 이렇게 하니까 제가 수를 내기 어려웠습니다. 때문에 상장원을 치면 만에 궁이 돌면은 포가 또 갈 수 있죠. 포가 또 갈 수 있습니다. 만약 사를 내리면 상으로 취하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내리면 여기를 취할 수 있습니다. 장군을 치면 이렇게 하고요. 만약 포가 이렇게 넘어오면 여기에서 내가 포가 올라가면서 장군을 칠 수 있죠. 그렇지 않으면 상이 직접 나오면 장군을 치고 상을 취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은 이렇게 장군을 치면 사를 대면은 <clears throat> 이 장군을 치면 궁이 돌 수밖에 없죠. 지금 양수겸장이니까. 그럴 때 이렇게 서면은 여기를 노립니다. 만약 여기를 취하면 내가 여기를 취하면서 포를 노려요. 그럼 이 포가 살 수 없죠. 여기 이쪽 장군의 외통이기 때문에 요렇게 오네요. 요렇게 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일단 먼저 요렇게 차를 노립니다. 차를 노리면 차가 여기 와서 상을 노릴 수 있지만 포를 노릴 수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상이 포를 지켜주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에서 차가 피해야 되겠죠. 어디로 가든. 그럼 이렇게 오면 제가 이렇게 가는 수 있습니다. 졸하고 포를 노리죠. 병하고 포를 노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취하했을 때 내가 이쪽을 취할 수 있고 아니면 이쪽을 취할 수도 있습니다. 이쪽을 취하면 아마 이렇게 설 거예요. 이렇게 서면은 제가 이렇게 했을 때 저기 지금 차가 만약 이렇게 서면 이 장군의 외통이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차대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차대를 하고 나서 이쪽을 취하면 저는 여기를 취합니다. 이러면 기물로 이기게 돼요. 자, 상대는 이렇게 돌렸고요. 포가 가니까 상대는 저희 상을 취하고 예, 다시 들어오면서 그 다음에 마가 이렇게 이쪽으로 오면서 병을 취하고 말을 노립니다. 상대는 지금 여기에서 포가 넘어오는 수는 있죠. 포가 넘어오면 저는 여기를 취합니다. 차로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취하면 지금 당장 상장군에 포가 죽기 때문에 포가 이렇게 들어와야 됩니다. 이때 제가 여기를 취하면 이러면 점수에서 제가 2점 5점 앞섭니다. 근데 2점 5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아닙니다. 이거는 제가 마가 있기 때문에 이 장기는 완성이 가능한 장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공을 잡을 수 있는 장기라. 차 없는 장기에서는 마가 왕이죠. 차이 역할을 합니다. 때문에 이 장기는 여기에서는 이미 승패는 갈라졌다고 보면 돼요. 자, 마가 후퇴했는데 이 장군의 말을 공짜로 주었으니까 상대는 기권을 하게 됐죠. 이래서 107수 만에 상대는 기권을 했는데요. 예, 시청자분들은 이 대국에서 무엇을 얻어야 하나? 우리 선수 원앙마에서 가장 꺼리는 차대와 마대, 이것은 상황에 따라서 취해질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립니다. 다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내가 형태를 봐가지고 차대를 할 때는 물러서지 말고 과감히 차대를 하고, 마대를 할 때는 반드시 마대를 해야 됩니다. 그것을 하지 않으면 오히려 제가 불이익을 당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 대국에서 보다시피 어느 시점에 어떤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차대를 하고 마대를 하느냐, 그 형태를 보니까 상이 둥둥 떠 있어서 그 상이 약점이 되고 내가 그쪽으로 공격을 하면은 뭔가 이득이 있겠다, 이렇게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린 거죠. 그 그림이 통했기 때문에 이 대국은 이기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부자 일풍님, 대국에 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이 영상이 작은 도움이라도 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